바쁘신 가운데에도 지역 출신 애국지사 박희광 선생님의 추념 행사에 자리를 함께해 주신 유족분들과 구미김천 광복회장님, 관내 보훈단체장님, 지역 국회의원님, 기관단체장님과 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추념에 앞서 행사에 참석하신 박희광 선생님 유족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희광 선생님의 장남 박근용 대구 수성구 광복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차남 박정용 박희광 선생 기념사업회 사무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삼남 박선용님 참석하셨습니다. 사남 박수용님 참석하셨습니다. 손자 박세춘님 참석하셨습니다. 손자 박대식님 참석하셨습니다. 박병혜 밀양박씨 경주공파 대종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대현 밀양박씨 경주공파 대종회장 총무, 총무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세건 밀양박씨 평강공파 종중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세원 밀양박씨 춘화공파 종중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함께 인사하시겠습니다. 차렷 경례. 네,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구십구 주년 삼일절 기념 애국지사 박희광 선생님 추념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박희광 선생님의 약력과 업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박희광 선생님은 천구백일 년 이월 십오일 구미 봉곡동에서 경주 부윤 수홍공의 십 세 손인 박윤화공의 다섯째 아들로 태어나셨습니다. 일제가 국권을 침탈하자 여덟 살 때 부친을 따라 만주로 들어가 열여덟 살에 만주 봉천의 남성자 학교를 졸업하고 오동진 선생의 휘하인 의열단 통의부에 자진 입대하여 승마, 수영, 사격, 폭탄 제조, 변장술 등 특수군사훈련을 받고 항일 독립운동에 투신하였습니다. 상해 임시정부 백범 김구 선생님의 비밀 지령에 따라 김광추 선생을 대장으로 김병연과 함께 삼일조, 삼인조 친일단체 대표 암살 특공대를 조직해 천구백이십사 년 유월 이일 친일 고등계 첩자인 반역자 정갑주의 일자, 일가를 몰살시키고 최정규의 집안을 초토화시켰습니다. 아울러 일친회 회장 이용구에 대한 암살을 시도하여 큰 부상을 입혔습니다. 또한 같은 해 이등박문의 수양녀인 배정자 암살 시도와 일본 영사관에 폭탄을 투척하였으나 실패하였습니다. 수정관이란 요정에서 군자금으로 사용할 거금 삼백 원을 탈취해 나오다가 잠복 중인 일본 경찰에 체포되어 관동청 지방법원 일 심에서 사형, 이 심에서 무기징역을 언도받아 여순 형무소에서 복역 중 감형되어 천구백사십삼 년 십팔 년간의 옥고를 치르고 사십삼 세의 나이로 출옥하였습니다.
출옥 후에도 임시정부를 찾아 독립투쟁을 하려 했으나 일본군의 저지로 뜻을 이루지 못하였으며 해방 후 천구백사십오 년 십일월부터 김구 선생이 사망하신 천구백사십구 년 유월까지 김구 선생의 경호 책임자로 활동하셨으며 김구 선생의 사망 이후 고향인 구미 봉곡동에 돌아와 사십사 세에 결혼하고 원평동에서 봉제일로 은거 생활을 하다가 천주교에 귀의하여 영세를 받았습니다. 해방 이후 선생께서 일제에 항거한 업적들이 천구백이십사 년 구월 일일자 동아일보 기사와 독립, 독립신문을 통해 입증되어 천구백육십팔 년 삼월 일일 건국훈장 국민장을 받게 되었으며 천구백칠십 년 일월 이십일 칠십일 세를 일기로 서울 목민병원에서 타계하시고 동작동 국립묘지 애국자 묘원에 안장되셨습니다. 박희광 선생님의 높으신 업적들과 나라 사랑의 깊은 뜻을 기리고자 구십칠 년 팔월 십오일 대구 두리공원의 선생의 동상과 통일염원 태극 횃불 조각상이 그리고 추념식을 가지는 이곳 금오산에 선생의 동상이 건립되어 경상북도 현충시설 제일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이상과 같이 박희광 애국지사님의 약력과 업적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음은 애국지사 박희광 선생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경건한 마음으로 묵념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동 묵념. 바로 이상으로 추념 행사를 마치고 잠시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네, 부시장님과 유족분들, 권종수 광복회 회장님 기념 촬영하시겠습니다. 박희광 지사님 같이 함께
조금 더 뒤로 놓으세요. 조금 가까이 오십시오. 조금만 가까이 들어오세요. 카메라 보십시오. 하나, 둘.
네, 이상으로 삼일절 추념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맛있냐?